보이죠? 와, 멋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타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10월 3일 개천절입니다. 개천절 하면 떠오르는 서울 근교의 산, 바로 마니산이 있죠. 오늘은 마니산 일몰 산행을 하려고 나왔고요. 마니산은 개천절과 굉장히 많은 연관성이 있죠. 단군이 직접 참성단을 쌓아 올려서 하늘에 제사를 지냈다는 참성단도 이 마니산 정상에 있고요. 개천절 자체가 고조선이 만들어진 날을 기념하는 날이기 때문에 마니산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오전에는 정상을 이 행사 때문에 막아놓는다고 해요. 출입을 통제한다고 하고 2시 이후부터는 개방을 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일몰 산행을 선택을 한번 해봤습니다. 마침 사실 오늘 산행 계획은 없었는데 <laughs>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하늘이 파랗고 그래서 가볼까? 해서 나왔는데 참 잘 온 것 같습니다. 근데 주의할 점은 여기 마니산도 새벽 아니면 늦은 밤 자유롭게 오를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4시 반이 입장이 마감이고 일몰의 시간이 빨라질수록 그 입장 시간도 빨라져요. 그러니까 출발하시기 전에는 항상 전화를 해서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도 딱 간당간당하게 4시 25분에 지금 입장을 한 거라서 조금 서둘러가지고 정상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멋진 일몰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야영장 방향으로 쭉 걸어 올라가면 등산로 입구가 있습니다. 입장료 2,000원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2,000원. 자, 갈림길에서 오른쪽 왼쪽 전부 다 등산해서 정상을 갈 수 있는 곳이고요. 거리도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원하는 쪽으로 선택하시면 돼요. 제가 가장 최근에 갔다 온 게 우측으로 갔던 것 같아요. 이제 왼쪽으로 올라갔다가 후다닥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아까 갈림길에서 우측으로 가면 바로 등산로 흙길이 나오고요. 지금 왼쪽 이 야영장 이쪽으로 오면 요런 임도길. 좀 빠르게 후다닥 가려면 이 길이 나은 것 같아요. 등산로보다는.
와, 등산로 직전까지 이렇게 캠핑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네요. 저기 아래쪽까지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여기까지는 안 올라오네요. 이제 등산을 시작해 봅시다. 자, 계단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등산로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부터는 등산입니다. 스틱도 챙기시고 신발끈 한번 정비하시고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만치 않죠? 여러분, 마니산도 400, 500m가 안 되잖아요. 470몇 미터로 알고 있는데 오르는 길이 그 바위 능선 구간 나타나기 전까지는 만만치 않습니다. 나무 뿌리도 많고, 옆에 계곡물 흐르는 바로 옆이라서 좀 습해요. 그래서 미끄럽기도 하니까 조심조심 올라가야 됩니다. 자, 벌써 1.1km나 걸어왔어요. 임도길이 길었고요. 등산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고 이제 정상까지 1.6km입니다. 몸에 지금 쉬지 않고 오르고 있는데 쉬지 않고 오르막이 나와요. <laughs> 여기는 엄청 가파르네. 역시 이제 다들 하산하는 분들이 많고 올라가는 팀은 거의 없어요. 후다닥 가서 해지기 전에 하늘 구경만 하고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 짠! 참성단 1.2km. 아까 우측길로 오면 여기랑 만나서 참성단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제 왔으니까 능선길을 만나면 경치를 멋지게 보면서 갈 수 있어서 조금 덜 힘들 겁니다. 이제 점점 조황이 터지는 걸 보니 멋진 능선길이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 후다다닥 올라갑시다. 시원하다. 좋다. 1km 남았어요. 자, 여러분 이제 광활하게 펼쳐지는 아름다운 능선길이 나옵니다. 예. 자, 여기 데크 계단 끝나면 저기서부터 이제 암릉 구간이 시작되고요. 여기는 탁 트인 조망을 볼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와, 오늘 제가 이 하늘 보고 갑자기 나오고 싶어서 3시쯤 집에서 나섰거든요. 오늘도 진짜 하늘 너무 좋네요. 와, 아, 강화도. 아, 너무 좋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제가 지금 거의 40분 만에 엄청 속도를 냈어요. 해 떨어지기 전에 오려고. 와, 진짜 초스피드 40분 걸렸고요. 여유 있게 오시면 1시간 정도는 잡고 천천히 올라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야. 와, 역시 언제 와도 실망스럽지 않은 마니산입니다. 자, 여러분, 저 해가 이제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조금 있으면 저기 바다 뒤로 숨을 거라 후다닥 건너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다. 와, 이렇게 오후에는 처음 와보거든요. 일몰 시간에는. 와, 멋있네요. 왜 일몰을 보러 이쪽을 찾는지 알겠습니다. 아, 서해에서의 일몰. 야, 멋지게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서 암릉 구간을 슉슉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차차. 자, 다 와갑니다. 능선 잘 넘어가서 정상 찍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제 첫 번째 암릉 구간 끝났고 계단 내려가서 두 번째 암릉 구간을 넘어가 봅시다. 요요요요. 자, 여러분, 여기도 우회로 있어요. 우측으로 가시면 그냥 둘러서 가는 길이고, 아까처럼 바위 암릉 길은 여기 왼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지만 마니산은 제법 많이 왔었기 때문에 여기는 또 이 멋진 암릉 구간이 매력적이잖아요. 저는 이쪽으로 왔습니다. 와, 해 떨어집니다. 후다닥 정상 갔다가 다 떨어지기 전에 내려와야 돼요. 와, 참성단 중수비까지 왔어요. 그러면 정상을 다 온 겁니다. 아, 오랜만이다.
자, 1시간 5분 2.4km. 엄청 속도를 빨리 낸 거거든요. 이 시간 기준으로 오시면은 안 됩니다. 저는 일몰 때문에 좀 해질까봐 빨리 온 거고요. 2시간 여유 있게 잡고 오세요. 그리고 정상에 사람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laughs> 사람 진짜 많아요. 아마도 여기서 일몰을 보려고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저쪽에서 함허동천은 저쪽에서 와서 정상 들려서 참성단은 조금 더 앞으로 가야 돼요. 저기 보이시죠? 저기가 참성단이거든요. 저기. 지금 시간이 5시 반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아마 막아놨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참성단 앞에까지 가보고 다시 함허동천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4시까지 개방입니다. 아쉽지만 오늘 개천절을 맞아 참성단을 볼 수 있으면 좋았겠지만 문을 닫은 관계로 다시 정상으로 가서 함허동천으로 내려가도록 할게요. 정상에서 잠깐 쉬고 바로 함허동천 원점 회귀 할 건데요. 일몰 시간이 6시 한 18분 20분인데 지금 5시 45분을 지나고 있어요. 그래서 내려갈 때는 좀 천천히 내려가면서 암릉, 우리 능선에서 일몰을 살짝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새로운 등산 스틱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테스트 겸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짠! 원더와이드라는 브랜드의 원더 스틱입니다. 요거 제가 써보니까 일단 가벼워요. 가볍고 견고한 거는 너무너무 당연하고요. 이게 또 신기한 게 여기 아래쪽에 보면 anti-shock라고 해가지고 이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기능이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흙은 괜찮은데 우리 바위나 이런 딱딱한 걸 짚을 때 사실은 짚으면서 이 충격이 내 팔에도 오고요. 그 다음에 다리에도 오거든요. 근데 지금 요 anti-shock라는 이 기능이 있어서 완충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팔에 오는 충격, 요 팔꿈치나 이 팔에 오는 충격이 굉장히 좀 확실히 감소가 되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가볍고 접었을 때 길이가 30cm가 조금 넘는 길이라 가방에 배낭에 제가 지금 여기 옆에 저는 촬영 때문에 하나만 잘 들고 다녀서 하나는 옆에 넣었는데 이렇게 배낭에 쏙 들어가고요. 그리고 가볍기 때문에 두 개를 합쳐도 500ml 물보다 조금 무거운 정도의 무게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간편하고 안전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스틱이고, 또 이 원더와이드가 너무 감사한 게 우리 함산 함께 가는 3기 함산 멤버들에게 이 스틱을 모두 한 세트씩을 드리도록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 스틱이 이만큼이 와 있고요. 함산날 즐겁게 행복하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전하게 원더와이드 스틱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뒤에 일몰이 너무너무 환상입니다. 날씨가 맑고 좋으니까 너무 선명하게 잘 보여요. 보이죠? 와, 멋있다. 이게 혼자 오니까 또 이런 멋진 노을을 멋있게 찍어줄 수 있는 사람이 <laughs> 없네요. 아, 오늘은 너무 아쉬운데? 너무 예쁘거든요, 지금. 와, 개천절에 또 이렇게 기가 충만한 마니산에 와서 좋은 기 많이 받고 갑니다. 짠! 와, 지금 카메라에 보이는 것보다 너무 붉고 또렷하게 제 눈에는 보이거든요. 아, 그대로 못 담아드려서 아쉽습니다. 안녕. 자, 이제 해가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하늘에는 여전히 붉은색이 남아있어요. 와, 신기한 색깔이죠. 예쁘다. 칠선녀 계단을 올라서 암릉 하나를 더 타면 하산 완료입니다. 아, 이제 도심에도 불이 들어오네요. 랜턴을 켜고 갈게요. 제가 야맹증이 좀 있으니 헤드랜턴 켜고 안전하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헤드랜턴 켰습니다. 조금 늦은 산행을 할 때는 항상 헤드랜턴을 챙기셔야 돼요. 여기가 밝긴 밝은데요. 그래도 숲에 들어오면 어두워지기 때문에 더 이렇게 켜고 가겠습니다. 가자! 자, 여러분, 해가 완전히 떨어져 버렸습니다. 저는 안전하게 이 야영장 캠핑장이 있는 임도까지 도착을 했고요. 총 왕복 2시간 30분이 걸렸고 4.2km입니다. 여러분, 일몰을 보러 오신다면 헤드랜턴 꼭 지참을 하셔야 되고, 여름이랑 달리 겨울에는 해도 빨리 질 뿐더러 또 빨리 깜깜해져요. 그래서 괜찮을 거야 하지 마시고 항상 배낭에는 헤드랜턴 챙기셔야 합니다. 이렇게 개천절 함허동천 코스로 마니산의 정기를 듬뿍 받아왔습니다. 여러분, 겨울철에 마니산을 오시려면 가을 겨울에는 입산 통제 시간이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언제나 항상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안전한 산행, 행복한 산행하시고 자연을 이기려 하지 말고 즐기세요.